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자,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오늘 깊이 파고들어볼 내용은요. 바로 허남진 목사님의 설교문입니다. 제가 이 자료를 읽으면서 한번 노아의 입장이 되어봤어요. 모든 걸 다 잃고 방주에서 나왔을 때 이게 정말 축복의 시작으로 느껴졌을까? 아니면 그냥 거대한 무덤 위에 혼자 서 있는 기분이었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정확하게 보셨어요. 대홍수가 끝나고 노아가 예배를 드리니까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축복하시잖아요. 이 설교는 바로 그 황량한 현실이랑 또 이 엄청난 축복 사이의 그 간극, 거기에 주목하면서 이 약속에 담긴 두 가지 핵심 의미를 파고드는 거죠.
네. 그럼 그 첫 번째 포인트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료에서는 이 끔찍한 심판이 사실은 어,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한 목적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네네.
솔직히 모든 것을 파괴하는 걸 희망을 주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건 좀 모순적으로 들리거든요. 살아남은 사람 입장에서는 뭐랄까 엄청난 트라우마일 텐데 자료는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하나요?
그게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자료가 바로 그 점을 지적해요. 예레미야서 구절을 인용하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는 거죠.
아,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네, 그러니까 홍수는 파괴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대로 두면 희망이 없는 상태를 끝내고 음, 진정한 평안으로 가기 위한 뭐랄까 극약 처방 같은 수단이었다는 시각이에요.
고통스러운 과정이지만 그 너머에 더 큰 그림을 보라는 거군요. 근데 머리로는 이해해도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 같은 것도 제시가 되나요?
네 가지를 제시해요. 기도, 말씀, 그리고 전개되는 환경 속에서 뜻을 찾는 것, 마지막으로 공동체.
아, 공동체.
네, 근데 핵심은 이 모든 걸 관통하는 하나의 태도예요.
지금 당장은 그 이유를 다 이해할 수 없더라도 이 고난에 분명한 교훈과 미래를 위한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걸 확신하는 거죠. 그 확신이 있어야만 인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에도 목적이 있다는 걸 믿음으로 받아들여라. 근데 그건 내면의 문제고요. 눈앞의 현실은 여전히 파괴된 세상이잖아요. 그 황량한 땅을 보면서 그래, 이건 새로운 시작이야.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는 정말 어렵지 않을까요?
바로 그게 두 번째 핵심입니다.
아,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씀이요. 이게 단순한 위로나 막연한 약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선포하는 명령에 가깝습니다.
명령이요?
네, 노아 가족이 느꼈을 그 트라우마와 비관주의에 맞서서 네 눈에 보이는 현실이 전부가 아니다. 내가 반드시 이렇게 만들 테니 너는 이 약속을 현실로 믿고 행동해라. 이런 직접적인 지시인 셈이죠.
아, 그러니까 절망적인 감정에 빠져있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낙관적인 인생관을 의지적으로 선택하라는 요구군요. 이건 그냥 단순한 태도를 넘어서서 거의 뭐 신념의 싸움처럼 들리네요.
맞아요. 불행 앞에서 비관주의에 빠지는 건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능이잖아요. 근데 이 자료는 그 본능을 거스르라고 아주 강력하게 요구하는 거죠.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약속을 붙들라고요.
자, 그럼 오늘 논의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거대한 재앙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과정으로 보고 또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희망을 선택하라는 메시지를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네, 결국 이 자료가 말하는 건 최악의 상황에서 인간이 본능적으로 느끼는 그 절망감, 그 자체가 틀린 감정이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을 보고 비관하는 게 합리적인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약속을 보고 낙관하는 것이 더 높은 차원의 현실이라는 어찌 보면 아주 급진적인 주장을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청취자분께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고 싶네요. 당신의 삶에서 개인적인 홍수를 겪은 후에 당신은 자연스럽게 어느 쪽에 더 끌리셨나요? 눈앞에 남은 파괴된 잔해에 머무는 쪽이었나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새로운 시작의 약속을 찾는 쪽이었나요? 그리고 만약 관점을 바꿔야 한다면 당신에게는 무엇이 필요할까요?